어서오세요. Siwoo_TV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간에 보여드렸던 이중연소 화로대가 아니라 기가 막히게 이쁜 화로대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과거에 캐미파이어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제품도 캐미파이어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일단 한번 뜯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쁜 화로대 리뷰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눌러주세요. 눌러, 눌러, 사랑해요.
아, 형님들 한번 어, 박스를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 제품은 기존에 보여드렸던 이중연소 화로대는 아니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이쁜 화로대입니다. 오늘 아마 불까지 보여드릴 건데 제품의 그 불멍 감성이 남다른 그런 화로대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이런 화로대들은요, 지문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장갑은 끼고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 여러분들께 선물도 함께 있으니까 꼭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선물 드려야죠. 선물 꼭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이 제품은 하나를 실제로 이미 시연을 한번 했었어요. 어, 하면서 느꼈던 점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오픈을 할 건데, 기존의 일반적인 화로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중연소 화로대가 아니면은 연기가 좀 많이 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타공이 많기 때문에 연소 효율이 굉장히 좋고, 또 하나는 아래쪽에 타공판이 들어가 있어서 불의 효율이 굉장히 좋다라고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형님들, 아, 구성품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쪽에 있는 화로대 본체고요. 어, 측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선물로 구독자님들께 나갈 제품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연소판, 연소판 같은 경우에 보시는 것처럼 안쪽에 타공이 되어 있어서 어, 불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전선이 됩니다. 전체가 다 연소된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화로대를 조금 더 높이를 띄우기 위한 받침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열이 어쨌거나 좀 땅에 닿는 거를 막아주기 위한 받침대. 그리고 케이스 순으로 이렇게 구성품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갑도 함께 주니까 꼭, 어, 화로대 이용하실 땐 장갑 이용해서, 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형님들, 캐미파이어의 특징은 리프트 구조가 굉장히 특징이었는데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리프트 구조가 됩니다. 보관은 이렇게 하지만 요거를 이런 형태로 올려서 리프트로 확장을 시켜줄 수 있고요. 이렇게 올리기 때문에 이제 안에다 나무를 넣더라도 확실히 더 연소가 좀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혹시나 여기다 고기를 구워 먹고 싶다 그러시면은 요거를 다시 내려 가지고 이런 형태로 어, 고기를 구워 먹을 수도 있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위에다가 이제 불판 올려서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자, 이 제품은 캐미파이어 삼십이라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비, 꽃, 그 다음에 다른 꽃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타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타공으로 보여지는 불 모양이 굉장히 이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필요하냐면요, 불이 좀 이따 타면은 일로 이렇게 쫙 불이 보여요. 원래 불멍은 눈으로 보는 게 제맛인데 얘는 그렇게 이쁜 불멍을 볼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특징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품 자체가 이중연소는 아니지만 옆에 타공이 굉장히 많잖아요. 타공이 많기 때문에 연소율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완전 연소가 되더라고요. 그게 좀 특이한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용 방법은요, 이 상태에서 아래다가 이렇게 받침대를 올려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연소판을 올려 놓습니다. 연소판의 목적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완전 연소를 하기 위한 겁니다. 재가 없는 게 나중에 버리기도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자, 이렇게 연소판 넣어주시고, 뭐 이렇게 불을 때워도 되는데 너무 낮으니까 이런 형태로 올려가지고 나무를 태우시면은 훨씬 더 이쁜 불멍을 볼 수 있습니다. 불멍은 어떠냐고요? 그럼 잠시 후에 실제로 시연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형님들, 아, 제가 이쁘다 그랬죠? 아, 잠시 후에 제가 불만 따로 보여드릴 건데, 이중연소 화로대를 쓰다가 처음 이런 감성화로대를 써봤는데, 감성화로대는 정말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로 옆에서 보는 그 불멍이 기존의 이중연소 화로대에서 느끼지 못했던 굉장히 이쁜 불멍을 보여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쁜 불멍, 그 다음에 나만의 그 뭐랄까 눈으로 보는 불멍을 하고 싶다면 캐미파이어 삼십, 아, 적극 추천드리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들, 요거는 여기에 이 모양이 어, 안으로 들어가는 바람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 뜨거! 자, 이렇게 하면은 이런 형태로 안으로 구멍으로 바람이 들어가게 되면 연소가 굉장히 잘 될 거고요. 자, 이렇게 막아서 연소를 줄여서 실제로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을 때 굉장히 좀 편리하게 어, 뭐랄까 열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라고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은 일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캐미파이어의 캐미파이어 삼십이라는 모델이고요. 어, 요번에 새로 출시한 제품입니다. 구독자한테 선물까지 주셨으니까요. 한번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쁜 타공되어 있는 불멍 화로대 리뷰의 Siwoo_TV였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